아멘. 자, 오늘 누구? 누구? 지난주 누구였어요? 지난주 누구였어요? 마치는 팀. 뭐, 엘리사? 엘리사의 스승이 누구야? 엘리야. 좋았어. 그래서 그 엘리사에게 찾아갔던 누 장군이 있지. 나아만. 그 장군의 고향이 어디야? 암몬. 암몬. 어디라고요? 암몬이었죠. 암몬. 맞아요. 자, 오늘 누구? 요시야. 요시야에서 한번 배워볼게요. 요시야. 요시야 왕은 어떤 왕인지 가봅시다. 시작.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 몇 살? 왕이 왕인데 8살이래. 마루 나이 1학년 나이에. 우와, 시율이가 왕이 된 거야. 시율이가 왕이 되면은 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자, 시작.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그러니까 39살까지, 그치? 39살까지 나라를 다스렸대. 자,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제일 중요한 거, 어떤 왕? 정직한 왕이래. 뭐가 정직했을까? 자, 여기서 중요한 문제. 뭐가 정직한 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우리는 그거예요. 자, 우리는 누가 불러준 사람이지? 하나님이 불러준 사람들이잖아. 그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건 뭘까? 뭐 돈을 안 훔치는 거? 뭘까? 이거 맞히면 왕관 2개. 그것도 맞는 것 같아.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뭘 하지 않는 거야. 우리 앞에서 계속 했는데 뭐. 정답. 왜? 정직한 거 뭐냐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거. 이게 제일 정직한 거야. 여러분, 이게 무너지면은 뭘 섬기게 되냐면 다른 신에게 가는 거지. 예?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거보다 그러면 결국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누구만? 어서 와. 하나님만 나의 왕. 누구라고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 누가 주신다? 하나님. 그래서 다윗의 길이 뭐야?
그러니까 요시야가 다윗의 길을 가지 않았던 왕은 누굴까요? 솔로몬. 좋아. 하나님 팀도 자, 여기 30점 줄게. 30점. 하나님 팀 30점. 자, 다윗의 아들이 누구지? 솔로몬에게 다윗이 뭐라고 그랬냐면, 얘야, 하나님이 얘야, 다윗이 걸어가고 다윗이 지켰던 그 모든 것을 네가 지키기만 하면 네 길 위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복으로 더해줄게. 그 얘기를 했는데 솔로몬이 뭐에서 무너졌어? 우상, 여자, 맞아, 여자들, 이방인 여자로 인해서 결국 따라온 게 뭐지? 우상. 그것 때문에 결국 다윗의 아버지가 걸어간 길을 가지 못했는데 누구는 요시야. 갑시다. 시작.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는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제12년 몇 살 때 그러면? 20살 때. 20살 때. 20살 때 유다와 예루살렘. 유다는 남쪽이고 예루살렘은 어디? 북쪽. 그러니까 남쪽이랑 북쪽 지금 나눠져 있잖아. 북쪽에는 12 열지파. 밑에는 유다와 베냐민. 이 두 지파 모두를 정결하게 했다. 그럼 정결하게 했다. 뭘 정결하게 했다는 거야? 정결은 깨끗하게 했다는 거잖아. 뭘 깨끗하게 했다? 그치, 우상. 좋아, 솔로몬. 아까 그 마이너스 하나 취소해 줄게. 뭐라고요? 뭘 정결하게 했다? 우상을 모든 것을 다 제거해. 그래서 그 정결에 대해서 이제 다음에 나오겠지? 다음에 나올 거야. 시작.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이거 다 어디에 있는 거야? 어디에 나오는 거지 이거? 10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너희는 네가 조각하여 만든 우상을 만들지 말고 네가 손으로 부어서 만들지 말라. 이거 뭐야? 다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산당 누가 만들었을까? 사람. 아세라 목상 누가 만들었을까? 아로 새긴 거 누가 만들었을까? 누가 부어서 만들었을까? 사람이 만든 것은 뭐가 없다? 좋아. 다윗팀 10점. 뭐가 없다? <laughs> 생명 없다. 생명. 생명 없는 것을 뭐야? 뭐. 섬길 수 있어 없어? 없지. 좋아. 갑시다 이제 진짜. 자, 이 세상에는 여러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 밝은 세상을 더 밝게 만드는 사람이 있고 밝은 세상을 어둡게 만드는 사람이 있대. 누굴까? 자, 어두운 세상을 더 어둡게 만드는 사람이 있대 또. 근데 어두운 세상에 밝게 하는 사람 1번이랑 4번은 좋은 거야. 그치?
밝은 세상을 더 밝게 만들 수 있고 어두운 세상을 밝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좋은 거지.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혹시 내가 어두운 세상 가운데 더 어두운 가운데 있는 어? 자, 1번하고 2번이랑 3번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이렇게 살아가겠지. 자기 욕심과 자기의 탐욕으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밝은 세상을 밝게 만들어야 할 이유가 뭐야? 우리는 세상에 빛. 아, 이거 누가 명령한 거야? 하나님이 명령한 거잖아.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빨리. 자, 우리 밝은 세상을 더 밝게 살아가는 우리 문산중앙 친구 되기를 원해요. 아멘. 자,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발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할렐루야. 넌 어떤 사람이 될래? 좋아. 자, 우리는 밝은 세상을 밝게 만들어요. 자, 유다의 유다는 어디라고요? 남쪽이야, 북쪽이야? 어? 남쪽이지. 남쪽에 왕들이 있었어. 북쪽에도 왕이 있었지만, 근데 여기 왕 여호사밧이나 요시야나 히스기야 왕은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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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왕들이었어. 하나님께 칭찬받은 왕들이었어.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볼 왕은 누구다? 요시야. 자, 요시야 왕에서 보는데, 자, 하나님은 왕의 어떤 행동을 기뻐하셨을까? 피노키는 어떤 자였어? 거짓말. 정직하지 못한 거였지. 근데 우리는 이 요시야 왕은 아까 뭐라 그랬어? 하나님 보시기에 뭐 했다? 정직했다. Honesty. 알지? 알았어? 알았어? 자, 이 정직이라는 이 단어는 중요한 거. 우리가 도덕적으로 정직한 게 아니야. 율법적으로 정직한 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뭐에서 정직한 거? 우리가 진짜 중요한 신앙생활 할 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성경에서 나오는 정직은 나 거짓말 안 해서 도둑질 안 해서 이런 게 정직이 아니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게 이게 정직한 거야. 알았어요? 우리는 누구만 믿어야 된다? 근데 하나님만 믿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지. 때로는 뭐가 될 수 있어? 아니. 돈을 더 사랑할 수도 있는 거고, 더 명예를 더 사랑할 수도 있는 거고, 때로는 직업을 더 사랑할 수도 있게 되는 거고, 또 뭐 있을까, 건이야?
어? 그치. 친구. 그치. 부모는 자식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수 있는 게 되는 걸 수도 있고, 또 자식은 부모를 더, 그래서 뭐라고 해요? 하나님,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나 외에라고 하는 거야. 나 외. 나 그래서 진짜 얘기하는 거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더 사랑하지 말라. 그렇죠. 게임! 게임, 게임. 그러면 그거 버려야 돼. 그러면 정직하면 안 돼. 갑시다. 자, 왜 어린 나이에 왕이 됐을까 그러면? 요시야가 몇 살에 왕이 됐다고? 8살. 그럼 왜 8살에 왕이 됐지? 아빠 이름이 누구야? 아몬? 아몬, 아몬, 아몬. 누구라고요? 아몬. 아몬. 그 할아버지 이름이 누구냐면 므낫세, 므낫세. 누구라고요? 그러면 왜 8살 나이에 요시야가 왕이 돼야 할 이유는 뭐다? 이 아몬과 므낫세가 하나님 보시기에 뭘 행했다? 악했다는 거지. 이 악했다는 건 뭘 섬겼다는 걸까요? 아, 우상. 그렇지, 우상, 우상. 여러분, 산당, 그 앞에 내용이 뭐냐면, 산당이 뭐냐면 제사 드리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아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잠깐만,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옆에다가 우상을 섬기는 그런 집을 또 만들어서 거기 가서 또 예배를 드리는 거야. 어떻게? 아니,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불교도 가고 천주교도 가고 또 어디도 가? 그야 점을 치는 무당한테도 가기도 하는 거지. 왜? 왜냐면 잡아. 어느 친구가 그래, 목사님 어느 친구가 그랬어. 가령아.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어떤 신이든지 잘 여러 신을 믿으면 어떤 신이 하나는 들어주지 않을 거냐 그런 거지. 그것도 우상이랑 똑같아요. 너 심리적으로 장난치는 거야. 뭐래요? 뭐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생각해봐. 부처도 믿고 알라도 믿고 미신도 믿고 저 나무신도 믿고 저 뭐야 뱀신도 섬기고 파리신도 섬기고 피신도 섬기고 개구리신도 섬기고 어디 나왔던 거 이거? 언제 할 때 우리 했었어? 애굽에서 탈출할 때 몇 가지 재앙? 10가지 재앙할 때 하는 거지. 어? 우박도 떨어지고 가축, 메뚜기. 그렇게 이게 다 우상들이에요, 우상들. 그거 섬기면 어떻게 된다? 내가 어떤 하나는 그 신이 들어줄 거 아니야? 그래서 많은 종교의 신을 다 믿는 거야. 여러분, 종교는 따라해. 종교는, 자, 건이야. 종교는 산이야. 여기 안 보는 사람이 이제 그 마이너스 왕관 하나씩 없앨 거야. 자, 보세요. 두 개씩 없애요. 알았어. 지금부터 시작. 종교는 나를 위한 것. 종교는 나를 위한 거지만 우린 종교가 아니라 생명이 있는 신을 믿는 거지. 어떤 누구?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종교가 아니야. 우리는 생명이 있는 거지. 우린 종교가 아니야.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야. 우리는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있는 그 예수님을 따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게 아니라 그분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있는 거야. 그래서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거지. 그렇게 안 산다는 거는 곧 뭐다? 그냥 종교 생활하는 거지. 왜냐면 모든 종교는 자신을 위해서 믿는 거니까. 그치? 근데 요시야는 누구랑 다르게? 아몬 아버지와 다르게, 할아버지와 다르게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누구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지켜가기 위해서 하나님만 섬기는 거지. 어머니 이름이 뭘까요? 여디다. 뭐라고요? 여디다, 여디다. 여디다의 뜻은 뭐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엄마는 엄마 이름의 뜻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어. 그러니까 요시야를 어떻게 키웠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웠겠지. 요시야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리고 나라가 어떻게 됐어요? 나라가 평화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우리 여태까지 공부해보면서 나라가 망할 때가 있었어. 언제 망했지? 우상을 섬길 때. 그리고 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다른 옆에 나라를, 이웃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근데 이스라엘 병 거예요. 북이스라엘은 722년에 멸망하고 남쪽 유다도 그 다음에 680 몇 년도에 멸망을 해. 뭐 때문에? 우상. 제일 큰 게 우상이야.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상을 또 섬겨. 그 마음은 뭐냐면 우리 안에 누구를 두지 아니하면 건이처럼 산이처럼 그렇게 딴짓하고 있으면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듣지 않으면 우리 안에 내 생각이 들어오죠. 목사님도 좋은 차 타고 싶지 않을까? 비행기 타고 싶지 않을까? 여행 가고 싶지 않을까?
아, 가고 싶어. 근데 목사님 여행 갈 시간이 없어. 뭐 월요일만 쉬거든. 월요일날 혼자 갈 수가 없어. 나만 쉬거든. <laughs> 나 혼자 가면 재미가 없거든. 그러겠지. 아무튼 잘 봐봐. 근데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이 믿기 때문에 놀러 가는 것보다 좋은 차를 타는 것보다 어떤 걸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벗어나면 내가 어떻게 된다고요? 시우라? 나는 정직한 삶을 살지 않는 거지. 하나님을 벗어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겠지. 자, 그래서 몇 살 때 개혁이 일어났어? 아, 20살 때. 몇 살? 20살 때. 8살에 왕이 됐으니까 그 후에 12년이 됐으니까 몇 살? 20살 때 개혁을 일으키는. 여러분, 20살이면은 뭘 알까? 저기 소정이 선생님이 지금 20살이야. 그치? 소정이 선생님이 나라를 개혁시키는 거야. 나라에 막 불교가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함께 불교를 다 없애라 막 그래 소리 지르고 하니까 불교를 다 없애는 거야. 여러분, 그러면 소정이 선생님 어리니까 사람들 죽이려고 할까 안 할까? 야, 여러분 주변에서 막 난리가 날까? 불을 쌍심지를 켜고 소정이 그 왕을, 요시야 왕을 죽이려고 막 난리가 났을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요시야 왕이 죽든지 안 죽든지 상관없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는 뭐야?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야. 개혁은 뭐다? 바뀌는 게 아니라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야. 개혁은 목사님도 개혁하면 아, 바뀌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바뀌는 게 아니라 원래 자리. 원래 자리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았잖아. 우성아, 그거 왜 자꾸 뛰어? 너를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는데 죄가 너를 자꾸, 죄가 사단이 우리를 자꾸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지. 근데 지옥으로 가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어디 자리? 하나님의 형상의 자리로 돌아오는 거지. 이게 정상이야. 근데 하나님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원래 자리로 개혁이 일어날 수 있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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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지. 어떻게 와? 자, 근데 요시야는 그 개혁을 몇 살 때? 20살 때 이룬다. 자, 빨리 가야지. 자, 유다 나라에 다스린 지 8년일 때 언제? 20살이 됐을 때 요시야 왕은 어떻게? 다윗이 하나님을 잘 섬겨서 나라를 부강시킨 것을 알게 됐지. 그래서 다른 왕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나라가 망했던 것처럼 다시 개혁을 일으키되 어떻게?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 비로소 정결하게 하고, 정결하게 했다는 건 뭐야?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과 부어 만든 모든 것을 다 어떻게? 제거해냈지. 여러분, 저게 쉬운 문제가 아니야. 이 얘기가 똑같아. 너 오늘부터 게임하지 마.
여보, 이 얘기 나, 니네 싫지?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게임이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게임을 해서 손해보는 시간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시간에 공부를 하면 더 많은 발전이 일어나요. 근데 지금 그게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와. 지금 뭐야? 아, 공부보다 게임이 더 재밌으니까. 근데 저 사람들도 똑같을 거야 아마. 여러분, 우상을 다 버려야 돼요. 만든 거, 부어 만든 그 우상들 다 제거해야 돼요. 그랬더니 사람들 뭐래요? 아니, 이거 믿으면 농사도 잘 되고 애도 잘 많이 낳고 그렇잖아. 돌할아방 할아버지 거기 돌할아버지 여기 코 만지면은 아들 낳는다고 했는데 그 만져서 아들을 낳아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사람들 막 반란 일어날 거 아니야. 그치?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 학생은 게임하면 안 돼? 돼? 안 돼? 안 되지. 아유. 근데 공부를 하지 않고 게임을 하니까 문제인 거지. 어? 공부하는 시간보다 게임하는 시간이 더 많으니까 문제는 거지. 어, 있어. 어. 지금 안 하면 나중에 못해. 지금 하는 친구랑 따져볼까? 여러분, 오늘 10시간씩, 아니, 오늘 3시간씩 공부하는 친구랑 공부 하나도 안 하는 친구가 있어. 그럼 나중에 그 공부의 양을 나중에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면 그거 쫓아갈 수 있을까 없을까?
쌤, 저는 공부 안 하는데.
공부는 재능이 아니야, 노력이야. 야, 공부하기 싫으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알았지? 그 헛소리야 진짜. 무슨 재능이야, 재능은. 노력이야, 노력. 노력하지 않고선 공부의 재능이라고? 그리고 공부 안 하려고? 야, 그건 안 돼요. 자, 합시다. 자, 요시야는 재능이 있어서 저걸 깨트린 게 아니야. 노력한 거, 노력한 거야. 누구의 뜻이니까? 여러분, 학생으로서 해야 될 본분이 뭐야? 하윤아, 너 학생으로서 해야 될 게 뭐야? 야, 학생으로서는 할 게 제가 공부가 아니겠니? 자, 목사님이 공부를 안 해서 지금 후회를 해. 공부 더 할 걸. 아, 나중에 후회를 했지. 공부할 양이 더 많구나. 자, 갑시다. 빨리. 자, 그래서 다시는 우상을 섬기지 못하도록 우상을 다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묘지에 가서 그걸 다 뿌렸어. 다 뿌렸어. 어? 어떻게 가냐고요? 빠야지. 빠는 게 뭐냐고? 빠. 이렇게 빤다고. 됐지? 자, 다시는 섬기지 않기 위해 저렇게 했어. 근데 나중에 요시야 다음 왕 때 저거 어떻게 됐을까요? 우상을 다시 믿을까 안 믿을까? 왜 믿어? 그냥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거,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는 게 더 좋으니까. 여러분 공부해. 그러면 공부하는 거 엄마 아빠가 딱 나갔어. 그 순간에 공부하는 것보다는 뭐 하는 게 더 나아? 이것처럼 똑같은 거야. 우상을 왜 섬기냐고요? 우상을 섬기면 나에게 뭐 안정을 주거나 나에게 더 좋은 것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고 그게 진짜 그렇게 이루어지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으세요? 암만 그렇게 얘기해봐도 하나님 안 믿어. 왜냐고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그런데 무당한테 가지? 그럼 가령이 저 몇 년 며칠 상 태어났는데 너는 다음에 뭐 물을 조심해야 돼. 너는 지뢰 가다가 차를 조심해야 돼. 그러면 사람의 심리가 어떻게 될까? 아, 물이랑 차를 조심하면은 내가 잘 되겠구나. 그런 안정감이 생기는 거지. 어? 여러분 무당이 못 맞추는 게 아니라 무당은 진짜 여러분이 있는 거 다 맞출 수 있어. 왜냐하면 귀신의 역사니까. 그러나 미래는 볼 수 없어. 미래는 볼 수 없어. 미래는 누가만 보신다? 하나님. 우리 정은쌤이 그 경험자이기 때문에. 과거는 무당이 다 맞출 수 있으나 미래는 모른다. 근데 미래를 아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의 과거에 알겠지. 가자. 자, 그러던 어느 날 몇 년도? 18년이 되던 해. 18년이면 몇 살 때? 26살 때 뭘 했다? 성전에 갔는데 성전 너무 지저분한 거야. 여기 곰팡이도 나고 뭐 벌레도 있고 때로는 막 금도 가고 그래서 성전을 다시 수리를 했지. 자, 수리하는 과정에 뭐를 발견하게 됐냐면 책을 하나 발견해. 뭘 발견했다? <laughs> 책. 무슨 책? 성경책을 발견을 했어. 성경책을 보니까 마음이 갑자기 왜, 여러분, 왜 갑자기 옷을 찢었을까? 왜 통곡하고 기도했을까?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내 마음에
왜 그랬을까? 왜 통회하면서 왜 회개를 했을까? 요시야가? 어떤 죄, 어떤 죄? 우상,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니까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왕으로서. 자, 자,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하나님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뭐라냐? 하나님이 이 백성을 멸망시키는 게 너무 클까봐, 우상을 섬겨가지고 백성들이 다 죽을까봐 어떻게? 옷을 찢은 거지. 어떻게? 자, 요시야 왕은 말씀대로 모든 일을 행하려 노력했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섬기려 했지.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오직 누구만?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뭐라고 얘기했다면? 정직하다. 어떻게 정직했다? 누구만 바라본 거야? 하나님. 여러분, 마지막. 나의 우상은 뭔가? 나의 우상. 마음속에 새겨요, 빨리. 자, 마음속에 우상을 생각하며, 자, 무릎 꿇어. 자, 지금 우상을 제거해달라고. 하나님, 우상 제거해 주세요. 내 안에 오직 하나님만 잘 섬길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알겠죠? 자, 딱 1분 동안 기도하기. 1분 동안. 1분 동안. 준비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들은 것처럼 얘들아, 눈을 감고 얘기하지 말고 진지하게 나의 그 우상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좀 하나님보다 더 좋아했던 것들, 하나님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데, 또 학생으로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잘 정해서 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게임도 정해는 그 시간만큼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공부도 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환경도 만들어주시고, 또 공부하는 좋은 친구도 만나게 하고 좋은 선생님, 또 그 공부를 통하여서 정말 내가 더 앞으로의 미래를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금 공부하지 않으면 결코 나중에 후회할 겁니다. 그 후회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셨고, 무엇보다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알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내가 왜 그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지, 내가 왜 그 직업을 선택하고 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